네, 안녕하세요. 원터치장기 단장기입니다. 자, 선수는 원악마시고 후수는 기마입니다. 자, 지금 초반 포진을 두시고요. 자, 기마를 한번 나가보죠. 자, 좌측에 벽 열고 안쪽으로 몰고 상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올려줬을 때 상대가 치고 갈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은 포가 이렇게 넘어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상이 나가서 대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가 이렇게 자리를 잡을 수는 없고요. 차가 이렇게 삼선을 와서 말을 달라고 할 수 있는 자리는 있어요. 자, 그리고 상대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밀어가지고 먹었을 때 뭐 침투하는 수를 생각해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은 궁을 이렇게 장궁을 해서요, 사놓고, 자, 미는 수 생각하시나? 자, 포를 넘기고요. 대차를 풀 수 있다는 거고, 아, 지금 먹었을 때 이렇게 간다는 건가요? 자, 잡아보죠. 밀면 들어가기 때문에 자, 차를 이렇게 붙여보겠습니다. 자, 포를 넘겨서 말을 달라고도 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놓고 나면은 뭐 사실상 어느 정도 준비를 다 끝마쳤기 때문에 한에서는 포진 형태가 지금 어느 정도 지금 갇혀버렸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뭐 차를 나갈 수도 있고요. 상이 나가서 뭐 이렇게 포를 차후에는 안착하는 자리까지 오게 되면은 이 차의 행방이 상당히 위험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밀어보고요. 뭐 차를 이렇게 올라가서 당겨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차의 위치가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차를 한 칸. 자, 이거는 빠지면서 차 달라, 진출해서 끼우겠다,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생각하는 수가. 네. 자, 그러면은 상이 한번 나가서요. 포를 한번, 두 번.
자, 지금 밀겠다 약간 이런 생각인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은 포를 갖다가 민다, 넘긴다 했을 때 어떻게 갈까요? 때리고 간다, 끼운다, 넘긴다. 뭐 여기 상까지는 주고 간다는 느낌으로 갈까요? 아니면은 기위상이 그냥 장군 치고 먹으면은 먹게 되니까. 자, 그러면 상은요. 자, 이렇게 밀었을 때 솔직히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밀었을 때 이 차가 지금 일단은 여기에서 사실 차가 갈 때가 여기는 산길. 자, 포를 넘겼을 때 이 차의 행방이 불분명해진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상이 뭐 친다 하더라도 일단은 차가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어디든지 이동하기가 매우 부담스럽다는 거고요. 자, 상대는 2단에 50%. 자, 이 부분은요, 산길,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대국 가겠습니다. 네, 두 번째 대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국 수가 많으시네요. 자, 선수는 양귀마입니다. 자, 후수는 귀마고요. 자, 포 넘기고, 자, 찻길 확보하고 상이 나오면 이렇게 당겨서, 자, 붙이고 차 돌면, 자, 이렇게 해서요, 상이 나오고 차가 나오면 이렇게 보강을 할 생각이거든요. 자, 지금은 조금 봐주셔야 되는 게, 상대가 차후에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이쪽 라인을 공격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이 뜨게 됐을 때 뭐 밀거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상도 나가고, 자, 이거는요, 상이 나가면은 여기를 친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여기를 정리를 할 겁니다, 아마도.
자, 그렇죠. 먹게 되면은 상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마가 이렇게 나가서 보강을 하고 차가 이렇게 들어서면요, 사실상 여기를 지키면 포가 이렇게 넘어간다 이런 느낌인데, 자, 그냥 당기면 그냥 먹을 수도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는 여기서는 이렇게 보강을 하면은 뭐 되긴 됩니다. 다만 차후에 이렇게, 그렇죠, 포가 넘어가서 이쪽에 대한 공격을 하게 되면은, 자, 차가 올라가서 여기를 보강을 하고요. 다만 사실 조금 빠른 느낌이 있거든요. 사실 포를 안쪽으로 해서 일선에 붙인 다음에 넘어온다면 여기가 충분히 공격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텐데, 지금은 자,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지금은 포를 한번 넘겨서 이 포를 이쪽에 갖다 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쪽이 약하니까 결국 상대는 포가, 그렇죠, 넘어와서 왔다 갔다 이 상황까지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 이제는 마가 이렇게 내려와서 견마할 수 있는 자리도 나와요. 자, 지금 타이밍이 좋은지를 좀 봐야 되는데 지금 한번 밀어볼 수도 있습니다. 밀게 되면은 포가 넘어갔을 때, 자, 이렇게 미는 수, 당긴다, 먹는다, 민다. 자, 민다 했을 때 돌아가나요? 보강하면은 양득 치는 자리 이렇게 가보죠. 어차피 뭐 마가 이렇게 붙여서 여기를 지켜야 차가 조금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현재 지금 2단 구간에서 진행 중입니다. 자, 차를 지금 이렇게 했다는 거는 여기를 갔다가 여기 가서 차를 뭐 공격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를 안쪽으로 가도 뭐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대신 뭐 장군수는 같은 게 나올 수가 있겠죠. 일단은 살을 하나 올리겠습니다.
상대가 포가 이렇게 넘어오게 되면은 치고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는 보강을 하고요. 넘어오면은 한 칸만 움직이고요. 포장 치면 내려오면 됩니다. 자, 이미 다 상대의 공격이 되는 수는 다 그려놨기 때문에 대응이 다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가게 되면은 이제 궁을 내려주고, 아, 이렇게 오나요? 자, 이렇게 붙고, 자, 지금 밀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은 포를 일단 가져다 놓아서 <clears throat> 자, 올린 다음에 밀면은 이렇게 당겨 오겠습니다. 차가 이제 이동할 자리를 마련한다는 거죠. 자, 지금 먹기는 부담스러우니까 한 칸만 딱 옮기고, 자, 먹는다면은 먹으면서 차길이 뚫려버려요. 예. 자, 포를 넘기거나 해야 되거든요. 여기나 여기. 자, 그러면은 붙여갈 수도 있습니다만, 네, 여기는 그 다음 밀었을 때 자, 붙여가는 게 좋을지. 자, 밀죠. 포가 먹으면 산길, 일단 조리 먹으면은 산길, 뭐 괜찮다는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네, 자, 부담스럽죠. 자, 그럼 차가 내려갔을 때 조리 걸립니다. 와, 지키는 자리요. 자, 포가 넘어가면 당기면서 포달라 차달라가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선 내버려 두시고요. 자, 그러면 끼우면 어떻게 되나? 자, 끼워보죠. 자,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네, 결국은 뭐 저렇게 가셨는데 사실상 포가 이 자리 말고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포다리를 끊어버리는 건 어떤가요? 포다리를 끊게 된다. 따라온다.
자, 우선은 차달라 해보죠. 자, 여기 오면은 어차피 포가 다시 씌울 거니까 지금은 이 자리를 올 겁니다. 상대의 공성이 약한 지점. 자, 포가 넘어가 봐야 어차피 여기는, 자, 여기는 어차피 여기가 약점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리를 한다는 생각을 할 거예요. 요렇게 가서 하나 둘 셋, 아니면은 요렇게 붙고, 자, 포가 올 건가요? 자, 그러면 붙이면 어떻게 되나? 밀면 상으로 잡고 차로 잡으면, 자, 밀고 차로 잡고 상이 떠서 여기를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갔다가 상이 길게 떠서 살을 잡는 자리. 빠지면요, 빠지기는 좀 부담스럽죠. 자, 상사대는 또 다른 의미입니다. 여기는 또 다른 의미가 돼버려요. 자, 역시 양기만은 조금 두텁게 공격을 나오는 상황이라서, 자, 여기를 먹으면 간다, 간다, 먹는다. 그러네요. 가면은 상이 먹는다. 간다. 자, 좀 보죠. 자, 여기를 지켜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상사를 넣고 먹으면 먹고 잡고, 지킨다는 안되고 당긴다 먹는다.
살리기가 부담스럽네요. 야, 이거 조리공짜가 되는데.
10초 남았습니다.
어쩔 수 없는데. 가고 먹을 확률이 높아 보여요. 저렇게 먹는다고? 저렇게요? 넘어가서 쳐달라. 대를 간다? 이거는 잘못된 수순인 것 같은데. 자, 먹는다, 먹고 잡는다. 제가 볼 때는 먹으면 먹고 가니까 어느 정도 여기서 승부수를 한번 띄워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잡고 상을 잡는 게 아니라, 차를 잡는 게 아니라 상을 잡아주고요. 자, 그 다음은 포가 지금 조를 걸고 있기 때문에 뭐 당기게 되면은 끼워주고, 그럼 내려가고 포를 붙이고 마도 나갈 준비. 자, 여기는 사실상 여기 붙이게 됐을 때, 자, 여기는 조금 이렇게 가나요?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는 중앙에 일단은 붙이게 되면요, 포 잡고 외통입니다. 사 넣을 수 없어요. 포를 이렇게 넘겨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거는 잘 봐야 돼요. 지금 포 잡고 외통이에요. 넘어가야 된다는 얘긴데, 자, 그랬을 때 한 칸만 이동하면 여기가, 예, 뭐 잡히긴 하거든요. 갑시다. 사달라, 졸달라.
잡고, 자, 이제 양마가 이제는 있어서 중앙에 붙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붙고, 그렇죠. 그러면은 마가 한 번, 두 번, 세 번. 포를 넘기나요? 한 칸만. 자, 여기가 이제 자유롭게 이동하지 못하기 때문에 상대 마도 나오기가 힘들고, 자, 마 여기 뜨고 한 칸 붙여서 장군의 통 볼 수가 있죠. 자, 지금은 안 되니까 포를 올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장군수 하면은 돌아가야 된다는 거고, 포달라. 자, 마포대는 또 다른 의미겠죠? 자, 잡고 나면은 어떻게 되죠? 살을 가지고 먹는다. 내려갑니다. 자, 그냥 가네요. 그러면 장군수에서 군 돌아가나요? 자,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포를 넘겨서 포가 이쪽으로 오나요? 차가 저렇게. 자, 붙이고 장군수 나오기 때문에 틀거나 해야 되겠죠? 잘 두시는데요. 자, 여기 내려가서 차달라. 먹을 수 없어요. 자, 이쪽이나 이쪽 가겠죠? 자, 붙이면 포 넘어가나요? 한 칸만.
자, 먹으면은 씌우는 수도 있어서 포가 좀 생환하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이게 유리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또 유리한 건 아니네요. 마 하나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는데 마가 잘 안 풀립니다. 위치가. 마를 이동했다. 차 내려오고요. 자, 이 마는 거기를 가게 되면은 살아 돌아오기 힘든데요. 자, 상대가 뭐 이렇게, 아, 이거 마가 걸리는데 먹고 먹고 이렇게 치는 수가 있나? 자, 마는 이 공짜는 아닌데 뭐 먹고. 자, 여기서 좀 더 보면은 포가 이렇게 먹었을 때 잡고 포가 마치고 잡으면 차가 먹고 장군 틀면 마까지는 먹을 수 있겠죠. 대신 다음에는 장군수에 외통이 됩니다. 자, 뭐 손해를 보더라도 마지막에는 뭐 외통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해서 대국이 마무리가 되겠네요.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